치워봐.
풀리고 내 짠한 순간.
이제
짠! 고생 많으셨습니다.
Make you wanna be she, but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어디로 갈 거야?
진짜? 우리도 나와야 돼.
저희 공연 보러 가요.
아 진짜 말투 뭐야?
마실 거, 마실
마실 거.
근데 라지 하나는 하던가.
맞춰서 사달라고 하면 되지.
라지 하나도 하던가.
왜 얼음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 진짜. 구름.
귀엽다, 귀여워.
한의원? 한의원. 한의원? 한의원.
잠시만.
꽂으면 돼.
아니 그걸 아 여기 꼽는 거야?
어? 맞아?
바,
야,
야, 왜?
야!
봐. 그거 아니야. 여기에 있잖아. 여기 표시가 이렇게 있잖아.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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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꽂으면 돼. 이렇게 딱 해서 꽂아.
다리 이제 흔들거린다, 이제.
와. 어, 와 이건 뭐야? 이거 잔.
어.
오!
야 나이스야. 여기 막 쓰레기. 수연이 다 수연아 너 진짜.
안 가, 안 가.
와, 맛있다. 아, 오케이.
아니, 물티슈 어딨어?
아, 너무 역광이다. 짠! 여기 물티슈 여기 있어.
포크. 어, 수저. Cheers. 차마 머리에는 못하고. 맛있는데? 눈동자에 cheers. 주먹거리.
얘들아, <laughs> 행복하자.
야, 야, 이뻐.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오, 맛있다.
맛있지?
너가 자주 갔던 클럽 에이 우리 철들었나 봐.
선생님, 이거 뭐죠?
드립커피요. 콜롬비아 거랍니다.
우왕. 맛있겠다.
아, 이렇게.
vlog vlog.
동상을 현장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최대한 뭐랄까 생고구마를 종려서 나오는 fresh 그런 비슷한 개념이고요. 네, 걸러내면 어, 투명한 물 같은 애들만 내려옵니다. 는 어, 내려옵니다. 키우는 농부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가치관을 듣고 거기서 나오는 뭐 B급 과일들 처음에 어, 그래서 이제 좌석도 약간 타원형으로 돼 있죠. 네, 제가 혼자서 호라락 호라락 할 수 있게끔 이제 이게 이제 지난 봄 메뉴들. 그 칵테일은 이제 Bloody Mary라는 칵테일인데 어, 대한항공 버섯과 된장, 그에 담근 그런 칵테일입니다. 이제 겨울 칵테일.
나머지 주위 다 주.
어, 좀 가볍게 드시면
음.
시원하다. 이마트에도 많이 뿌려져 있고 가격도 어, 값어치에 비해서 많이 안 싸게 들어, 아, 많이 안 들어. 함안 수박을 이용해서 이제 칵테일을 만들어서 그걸 홍보해달라. 네. 얼음을 안 넣고 약간 그 풍미를 좀 즐길 수도 있는 거에서
오.
네, 그럼 은하님이 요거 한번 마저 비트로마트로 저어주세요.
약간 그 너무 그걸 너무 많이 넣어서.
연세 언론홍보대학원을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무사히 잘 마친 것을 기념하면서 육십오 기 모두 한 학기
되게 좋은데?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뭐해.
할 거니까요.
아, 브이로그 하실 거예요?
네.
네.
아유, 저희 어떡해요.
그리고 저희 그 특장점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아니요, 저 항상 영상만 찍고 있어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사랑하는 경주 팀장님입니다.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You like this close?
오, 어.
어, 괜찮다.
어, 근데 그...
어, 이상하게 나왔어. 짠. 어. 짠.
근데 다 그 안내서 씨 아닌가?
아니야. 시험 봤는데 시도. 물은 약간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아니, 근데, 근데 하늘 너무 예쁘고 지금 파랑파랑해.
그래도 이제 학교에서만 보는 거랑 또 이런 데 와서 보는 것도 달라.
맞아, 맞아.
추억이랑 그런 게 그쵸. 그게 엠티 느낌인데.
말랐다 되게.
지금은 다 별로야.
쉽지 않아.
요즘에는
우와.
오, 저게 뭐예요? 어, 나 콩국물 먹고 싶었는데.
어, 한라산.
어, 나는 거 같네.
이거 다 저기 넣어놓을게요.
네,
대결하자. 오, 잘한대. 간다.
대학원 엠티 브이로그?
어, 어.
연대 원오원 입학 후 마무리했습니다.
야.
이제 선생님이야, 이제 선생님이야. 가위바위보! 뭐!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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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있어. 형님이
보기 싫으면 빨리 가위바위보 해, 빨리.
아니 그 아 지목이야. 지목이래. 누구 지목이야? 성민이야?
이쪽으로 가는구나.
네.
아
아, 진짜 웃겨.
와주신 우리들이 어, 기억에 남을 거 줘서 이 멤버 forever로.
아, 진짜 개탄스럽다, 개탄스러워.
이 멤버!
리멤버!
뭐? 리멤버 뭐? Reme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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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
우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이 사람이 하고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아래 일단 들어가면 되는데.
안에서 근데 안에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안에서 한번 해봐요. 밥 먹고 치우고 다 같이 한번 이거를 찍어봅시다.
음, 우와.
수박 어때요? 꼬랑지?
자, 자, 전문가의.
아니야. 여기 봐야 되는데?
아, 이쪽이야?
네. 암놈이에요.
오.
한 번만 다시. 아, 이거 달 것 같아.
어, 어, 어.
야, 정말 혜진아 진짜 니네 왜 그래?
나는 안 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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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형도 좋아.
야!
야, 민지야 빨리. 야, 왼쪽 뒤 더 빨리.
돌려.
돌려. 야, 그려봐 이렇게.
동건님 뭘 역시 열심히 그리는데?
동건님 육십.
어. 택도 없을 것 같은 느낌.
네, 진짜로.
어렵다 이게. 아,